어느 분야에서든지 간에 최고의 성공과 최고라는 것을 인정해주는 그런 상이 늘 있습니다. 아, 올림픽 때도 금메달이 있죠. 또 노래하는 사람들은 그래미 상이 있고, 아, 배우들에게는 아카데미 상이 있죠. 또 여러 분야에서 아, 노벨상이 있습니다. 이런 큰 상들이 있잖아요. 근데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큰 상이 또 있습니다. 바울 사도는 기원 일 세기 때의 그 운동 경기들을 잘 알고 있었는데요. 그 경기에서 경쟁자들은 상을 받기 위해서 전력을 다했습니다. 그것을 염두에 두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그 믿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인데요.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. 이렇게 써놨습니다. 왜냐하면 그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십 절에 보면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는 그런 새로운 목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. 이렇게 또 십이 절에 말하고 있어요. 바울은 경주를 끝난 다음에 받게 될 그 마지막 상, 트로피는 의의 면류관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. 우리가 그 상을 추구할 때 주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도 각각 그 상을 받는 것을 목표로 삼고 살아야 합니다. 매일 우리의 일상적인 일들을 하는 중에도 우리는 그 큰 상, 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심, 그 부르심의 상, 그것을 얻으려고 우리는 열심히 살고 있는 것입니다.
우리가 낙심될 때 주님과 영원히 함께 있게 될 그날들을 바라보면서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도움을 구하십시다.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행한 일들은 이후에 천국에서 삶을, 그 삶을 살 때 거기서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. 아멘.